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12월 12일 기준으로 AI가 추천하는 7개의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투자에 대한 조언은 드리지 않으니 참고만 해주세요. 2025년 12월 12일 전일 추천 종목 성과 셀로맥스사이언스가 11.15%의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가장 좋은 성과를 보였고, 이노메트리는 마이너스 2.53%로 손실을 나타냈습니다. 종목 코드 114190 강원에너지는 최근 7일간 11.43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16,216원으로 설정되었습니다. 변동폭은 13.81%로 나타났습니다. 종목 코드 011280 태림포장은 최근 7일 동안 14.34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1,949원으로 설정되었습니다. 변동폭은 15.86%에 달합니다. 종목 코드 232680 라온테크 232680는 최근 7일간 21.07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9,840원입니다. 변동폭은 23.88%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종목 코드 226950 올릭스 226950는 최근 7일 동안 7.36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129,888원입니다. 변동폭은 17.24%로 주목할 만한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. 종목 코드 001530 DI동일 001530는 최근 7일간 5.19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21,087원입니다. 변동폭은 12.16%로 나타났습니다. 종목 코드 024850 HLB이노베이션은 최근 7일간 15.5% 상승하며 목표 매수가는 1,971원, 변동폭은 약 19.9%에 달합니다. 종목 코드 161580 필옵틱스 161580는 최근 7일 동안 9.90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변동폭은 11.84%에 달했습니다. 목표 매수가는 45,045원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영상은 정보 제공용입니다. 투자는 본인의 책임입니다.